저는 싱가포르 디저트 아이스까창이라는 걸 먹으러 왔습니다.
이게 생긴 건 우리나라 그 팥빙수랑 좀 비슷하게 생겼네요. 얼음이랑 팥이랑 콩이랑 신기한 게 스위트콘이 들어있고 젤리도 들어있는데 달달하고 맛있네요.
음, 옥수수가 있어가지고 되게 신기한 맛이 나고요. 그냥 되게 우리나라에서 흔하게 먹는 그런 팥빙수랑 조금 다른 맛, 다른 게 있다면 조금 더 달다는 거? 그리고 이 콘옥수수 맛이 전체적으로 되게 많이 배어 있어서 되게 달콤하면서도 신기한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.
하루 종일 더웠는데 아이스까창 먹으니까 참 시원하네요. 아이스까창 잘 먹었습니다. 사람들이 이곳 래플스 호텔을 찾는 이유는 바로 싱가포르 슬링. 진에 체리 브랜디와 레몬 주스를 넣고 shake it shake it. 짜잔!
와, 감사합니다.
싱가포르 슬링 완성!
싱가포르 슬링이 래플스 호텔에서 만들어져가지고 뭐 원조 싱가포르 슬링인데 한번 여기 근데 진짜 이쁘다.
나 취한 건가? 나 취한 거 아니죠?
분위기도 진짜 음, 되게 상큼해. 뭔가 여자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산뜻하고 달달한 맛?
싱가포르 슬링 잘 마셨습니다.
싱가포르 길거리. 유독 사람들이 모이는 가게가 하나 있었는데요. 음.
네, 바닐라 주세요.
이렇게 아이스크림을 잘라 식빵 위에 올리면 식빵 아이스크림 완성!
한번 먹어볼까 하나. 음,
약간 한국 아이스크림 빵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
하, 사람들이 괜히 먹는 게 아니었구만.
식빵 아이스크림 잘 먹었습니다.
그동안 싱가포르 맛집 따라오느라 힘들었죠? 이제는 좀 여유롭게 티타임 좀 가져볼까요? 이곳은 싱가포르의 대표 차 브랜드인 TWG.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에서 차 한 잔을 즐길 수가 있죠.
음! 어, 좋다. 근데 이거 이 안에 한 가득 들어있는 거야? 분위기 좋네.
TWG 차 한 잔 잘 마셨습니다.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여 다채로운 음식을 즐길 수 있는 미식의 나라 싱가포르에서 맛있는 음식들과 함께 더욱 달콤한 여행을 즐겨보세요.